아니, 가자고 한 장을 한다고 한 장을 해. 못 붙겠다, 못 붙겠어. 우와, 힘드네. 이야, 별 붙고 있나? 준비성이 철저하구나.
공고 나왔잖아요.
공고 나왔어?
예.
내려가갖고 찾으러 갔더만 새끼를 많이 따.
<laughs> 아니, 안 받아주는 게 아니고 못 받겠다니까, 로터를. <laughs>
난 멀다고 안 간다는 기라. 항상 간다는 기라. 얼마나 고생해.
그래 와줬잖아. 그래 금방 풀어야죠.
사람이 그리워. 사람이
아니 그래도 와줬잖아. 그럼 오빠가 풀어줘야죠. 사람이 그리워?
사람이 그리워, 그립다고.
아니.
맨날 세 명, 뭐, 세 명이서, 아니, 세 명이면 되잖아. 세 명이 타고 이러니까 뭐, 재미가 없다, 이거. 사람 많으면 재밌잖아, 이거. 야, 니가 끌었다, 이거. 니가 끌었고, 나는 뒤에 갔는데, 임마, 니가 지금 매달.
반갑습니다. 형님, 안녕하세요. お元気ですか? 안녕하세요.
Can you feel it? Can you feel it? 눈빛 속에 담은 기대.
멋있다!
오늘도 거친 파도를 타고 내 뺨을 스치는 바람을 타고 인생의 바다 어느 한 곳 발붙일 수 없단 걸 알고 한숨에 한숨 아픈 내 가슴 하늘에 타고픈 내 맘을 이 밤 등대가 되어 비추네. 기적 소리만이 나를 깨우네. Oh, 나의 젊은 날이여 그 많은 서름 다 이겨내고 나는 날아가리 하늘 끝까지 꿈을 꾸던 가는 수까지 앞으로 더 한 걸음 더 폭풍보다 더 큰 숨 쉬며 하늘보다 높은 기대 속에 품어보다 더 큰 미래. 인순이 뒷브라진.
꿈을 위해.